오늘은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미국 동부에 템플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는 초창기에 한 어린 소녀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병에 걸렸어요. 이 아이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픈 몸을 가지고 교회를 찾아왔는데 예배 시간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안내하시는 분이 예, 교회가 너무 꽉 차서 통로까지 다 이렇게 되어져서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 그 소리를 듣고서 집으로 돌아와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이 소녀가 병을 앓다가 2년 후에 죽었어요. 근데 이제 죽은 후에 편지를 써놨어요. 편지를 써놨는데 보니까 뭐라고 써놨느냐면은 템플교회가 빨리 큰 교회 건물을 지어서 어린 아이들도 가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런 편지를 써놓고 지갑에는 75센트의 작은 돈이 그 편지 위에 놓여져 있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목사님이 주일날 예배 설교에 우리 교회를 다녔던 어린 소녀가 큰 교회 건물을 원하고 헌금을 75센트 이렇게 남기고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건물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린 소녀의 편지 하나를 통하여서 교회에서 설교를 이제 목사님이 하고 그랬을 때 많은 성도들이 그 어린 소녀가 일찍 죽은 것도 마음이 아프지만 교회 건물을 빨리 세웠으면 좋겠다고 한 그 편지가 가슴에 모두가 다 울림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헌금을 해서 큰 교회 건물을 세우게 되었고 또 그 교회에서 병원을 세우고 대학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작다고 못 이룰 게 없어요. 모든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믿음을 갖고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만나는 일에 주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너희의 구속자이신 하나님, 너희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길을 내서 건너게 하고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나타나셔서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낼 것이고 들짐승까지도 하나님을 존경하고 내 백성에게 광야에 물을 내고 사막에 물을 내어서 마시게 할 것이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해서 지었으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서 33장 2절 말씀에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시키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성취시키신다고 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를 가르시고 건너가게 하신 말씀이고 그 기적도 크지만 더 크고 놀라운 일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여기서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고 하는 성경 말씀의 문자적인 해석은 너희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고생을 하고 있지만 내가 너희들을 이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세워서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너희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게 될 것이다. 거기에서 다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고 그 후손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온 만방의 왕이 되어 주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게 하실 그 일을 내가 성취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온 인류의 구원을 말씀하시고 있는 그 내용 속에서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와 죽음과 그 저주에서 신음하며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구원하실 것이고 장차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새하늘과 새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성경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같은데 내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오늘 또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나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고 만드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고 언제나 우리를 위험에서 보호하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히 여러분들을 많이 사랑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가장 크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길이 안 보인다고 하면서 나라 탓을 하고 시대 탓을 하고 남 탓을 하지만 길이 없어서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각이 닫혀져 있고 우리의 생각이 편협해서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이지. 하나님의 길을 보려면 새로운 길, 믿음의 길을 가져야 돼요. 믿음의 길을 가져야지 새로운 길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할 때 새로운 길, 새로운 문, 새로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2012년도에 130년간 세계 필름 시장의 3분의 1을 독점하면서 코닥 필름이 유명했어요. 옛날에는 사진기 들고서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좋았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됐어요? 핸드폰 하나만 가지면 사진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필름 만들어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닥 필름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대가 이렇게 막 변하니까.
요즘에 살기가 참 어려운데, 요즘에 젊은 애들은 살기가 좋은데 좀 나이 들은 우리들은 어려워요. 왜냐하면 핸드폰을 잘 사용할 줄 모르니까 불편하잖아요. 그 젊은 애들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너무 바빠 또. 그래서 함부로 또 물어볼 수도 없어. 근데 이제 그 코닥 필름 그 본사가 뉴욕의 로체스터라고 하는 그러한 그 도시에 있었는데, 그 도시가 돈을 이제 못 벌을 거 아니에요. 몰락하니까. 그래서 그 도시에 그 코닥 필름 갖고 먹고 살던 사람들이 직장을 다 잃으니까 그 도시가 몰락할 것이라고 하는 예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로체스터라고 하는 그 지역에 코닥 필름이 파산 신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그러면서 그 코닥 필름이 갖고 있던 그 땅을 이제 마음을 비우고서 그 코닥 필름의 그 공원 전체를 다 열어놓고 중소기업에 이제 다 들어와서 일을 해라. 그 중소기업한테 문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코닥 필름이 갖고 있던 기술도 다 공유해 줬어요. 그래서 그 신생 중소기업이 코닥 필름으로부터 재료라든가 화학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을 배운 다음에 이 기술을 이용해서 새로운 제품과 비즈니스를 개발해냈어요. 그래서 그 중소기업이 들어오면서 그 코닥 필름이 그 일하던 그 장소가 뭐 파스타 소스 공장으로 변하고, 거기에다 뭐 엔지니어링이라든가 건설이라든가 식품이나 의료나 이런 서비스 회사로 그 중소기업이 계속 그 지역에 들어와서 생겨났고, 이 들어온 그 사람들은 코닥 필름의 그 은혜를 이제 많이 받았지요. 기술 지원도 받고, 어떤 때 이제 주 정부에서는 돈도 대출해줘서 중소기업이 살게끔 이렇게 해서 그 지역이 죽어갈 것이라고 했지만 오히려 새로운 산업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더 번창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로체스터라고 하는 그 지역의 코닥 필름이 사람들을 많이 잘라냈지만 모든 중소기업들한테 기술을 공유해주면서 우리 옛날에 직원들 썼던 그 사람들을 먼저 취직시켜 다고, 그래서 그 코닥 필름에 다녔던 사람들이 실직이 안 되어지고 그 사람들을 다 이용해서 써서 그 지역이 전체적으로 직업 구하기가 제일 좋은 그 동네로 바뀌어졌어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마음의 전환을 잘해야 돼요. 예. 내 생각만 하면, 이기적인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서로가 협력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면서 일자리도 우리가 지금 살기 어렵다고 다 그러고 힘든 시절이지만 우리의 사고를 좀 바뀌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또 많이 배워야 되시기를 바랍니다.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참 살기 어려갖고 젊은 사람들도 배우고서 뭔가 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실망하지 마시고, 저도 이 세상 살기가 참 힘들어요. 너무 많이 바뀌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바뀌는 세상에서 적응해서 살아가려니까 힘드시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길이 있으셔요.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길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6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고 있고, 고린도서 6장 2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100% 해주시지 않기 때문이죠. 내가 노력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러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늘길을 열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를 지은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막에 강물을 내고 내 백성과 내가 택한 자를 마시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성도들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온 인류를 향해서 그 사랑을 펼치시기를 원하시고 그 특별한 보살핌을 여러분이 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신실히 믿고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모든 권능과 기적은 여러분을 위해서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용기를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그 권능과 기적을 맛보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제목을 갖고 올라오는 자마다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말씀하시고 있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인초등학교에서 운동회를 했어요. 몇 년 전에. 운동회를 했는데 운동회는 뭐니 뭐니 해도 달리기 시합을 하는 거죠. 여기서 100m 몇 초에 달리는 우리 최권사님도 있어요. 100m 달리기 하면 1등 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 신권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신권사님 친정아버지가 승부욕이 얼마나 강한지 달리기 대회에서 1등을 하면 짜장면을 사주고 2등을 하면은 똑같은 자녀라도 2등한 자녀는 짜장면을 절대로 안 사줬다는 거예요. 같은 자리에서도. 그런데 용인초등학교에서 정말 100m 달리기를 했는데 선생님이 출발하는 총을 딱 쐈는데 1등을 향해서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1등을 향해서 달리는데 1등 아이가 막 달리다가 보니까 뒤를 한번 돌아보니까 거기에는 쩔뚝거리면서 잘 못 달리는 아이가 있는 거예요. 1등 달리던 막 애가 뒤를 돌아보니까 달리지 못하고 쩔뚝거리고 걷고 있는 그 소년에게 1등 달리다 말고 와가지고서 부축했어요. 그러니까 1등이 이제 이렇게 못 오고 이제 부축하고 2등도 막 달려가다가 보니까 1등이 뒤에 쳐다보더니 못 걷는 그 학생을 가서 부축하는 걸 보고 2등 달리던 애도 그 학생을 가서 또 부축하고 그 애들이 전부가 다 한 팀이 어깨 동무를 하고서 결승전까지 온 거예요. 근데 그 쩔뚝거리는 그 아이는 그 연골 무형성증을 앓고 있어가지고서 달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1등 달리던 애가 와서 부축을 하고 2등 달리던 애도 부축을 하고 하다가 보니까 5명이 똑같이 다 그 애를 붙잡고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경하고 있던 학부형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면서 그 아이들을 막 칭찬을 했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그 운동회가 뜻깊게 맞춰졌다고 하는 얘기 실화가 있어요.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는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달리는 동반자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손잡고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복음 전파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내가 사막에 길을 내고 광야에 샘이 터지게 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변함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시며 이제 너희들이 광야에서 아버지 하나님 길을 내고 사막에 샘이 터져서 그 물을 마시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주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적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메마름이 있고 광야와 같은 삶이고 아버지 하나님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바쁜 세계의 정황 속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홍해의 길을 열어서 건너가게 하셨고 구원의 손길을 그 베푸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내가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시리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더 큰 일을 우리들에게 오늘도 보여주시고 내일도 보여주시고 우리의 걸어가야 할 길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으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여호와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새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로 있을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변화 속에서 적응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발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실력을 키워나갈 때마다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해 동안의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서로 사랑하며 격려하며 살아가고 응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